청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선생님도 한 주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이렇게 친구들과 예배하러 나왔어요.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께 찬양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우리 시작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집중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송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같이 찬양해 볼까요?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님이 나와 너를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것이다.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복음으로 증인되는 것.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해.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땅끝까지 예수님을
예수님을 전해요.
하나님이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너와 나를 만드신 이유 하나님께 영광 돌려 찬송하는 것. 하나님이 너와 나를 택하신 이유 예수님의 힘으로 책임내는 것.
와, 오랜만에 찬양을 하니까 아우, 선생님이 못 따라가네요. 아우, 하나님이 너무 많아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입이 잘 안 돌아가네요. 마스크 때문일까? 아, 그렇지만 이 시간 더 신나게 찬양을 한번 불러볼게요. 싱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 집에서 찬양 불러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영상 보면서
두비두 다 같이 찬양해.
두비 두비
목소리 높여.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우리 함께
우리 함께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온 맘 다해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만왕의 왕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두비 두비 두비둠 sing sing 할렐루야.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두비 두비
목소리 높여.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친구들 일어나서 집에서도 한번 같이 온몸을 다해서 찬양합니다.
찬양해.
두비 두비
목소리 높여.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우리 함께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온 맘 다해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만왕의 왕 할렐루야 찬양해요 할렐루야. 두비 두비 두비둠 sing sing 할렐루야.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두비 두비
목소리 높여.
두비 두비
다 같이 찬양해. Sing sing 할렐루야.
와, 오랜만에 막 빠른 곡들을 부르니까 막 몸이 막 저절로 움직여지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고백, 할렐루야 항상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마음을 정돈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지요. 이 시간에는 예수님, 예수님이 나의 자랑이에요. 나 이제부터는요 주의 이름을 전할 거예요 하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전하리 찬양합니다. 예수님 나의 자랑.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나의 이름을 집어넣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신 하나님
지금 우리의 이름을,
지금 우리의 이름을 부르고 계셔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다가 이렇게 주님의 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도 말과 행동이 아름답지 못하였던 것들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주세요. 그래서 가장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세상은 코로나라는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우리가 마스크를 벗고 자유롭게 찬양하고 뛰어놀고 마음껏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전파하시는 우리 전도사님 기억해 주시고 영육의 강건함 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우리의 영과 혼과 골수를 쪼개고 남는 말씀, 우리의 모든 것이 변화되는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또한 우리 전도사님 하시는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혜와 명철 주셔서 모든 것들을 잘 감당해 나가기에 부족함 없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차곡차곡 쌓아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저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 말씀입니다. 한 절뿐이기 때문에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아동부 친구 여러분은 혹시 나와 똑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통계를 보면 시대별로 인기 있는 이름들이 있어요. 1950년대에 가장 많았던 여자 이름은 영자, 남자 이름은 영수였어요. 여러분의 부모님이 대부분 태어나신 1980년대에는 여자 이름으로 지혜, 남자 이름으로는 지훈이 많았었지요. 여러분이 태어난 2010년대에는 가장 인기 있고 빛나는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바로 서연, 민준이에요. 때로 우리는 종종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이런 사람들을 동명이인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오늘 살펴볼 이름은 이 세상에서 단 한 번만 가질 수 있는 이름이에요. 과연 그 이름이 무엇인지 말씀 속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요?
호렙산에서 한 사람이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이 사람은 모세예요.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이었지만 애굽에서 태어났지요. 당시 애굽왕이었던 바로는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이 커지는 것을 막기 위해 그들을 노예로 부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들의 수가 늘어나지 못하도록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조리 죽이라고 명령했지요. 이러한 상황에 모세가 태어났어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모세가 태어난 지 석 달 만에 그를 갈대상자에 넣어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어요. 그때 애굽왕 바로의 공주가 그 갈대상자를 발견했고 모세를 자신의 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모세는 애굽 왕자로 자라났답니다. 그러나 어느 날 40세가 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몹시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죽이고 말았지 뭐예요. 이 일로 모세는 바로를 피해 미디안으로 도망치게 되었고 그곳에서 결혼하여 양을 치며 살게 된 거예요. 어느 때와 같이 양을 치던 어느 날 모세 앞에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졌어요. 한 떨기나무에 불이 붙게 되었는데 다가가 보니 그 나무는 전혀 타고 있지 않았어요. 모세가 떨기나무로 다가가자 떨기나무 가운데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모세야, 모세야. 바로 하나님의 목소리였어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가까이 오지 말고 거룩한 땅에서 신을 벗으라 하고 명령하셨어요. 모세는 두려워하며 신을 벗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애굽에 있는 나의 백성의 고통과 부르짖음을 들었다. 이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데려가겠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두려워하며 거절했어요. 하나님, 제가 무엇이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겠습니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반드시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 나오라고 명령하셨어요. 이때 모세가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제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고 말할 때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묻는다면 뭐라고 대답해야 합니까? 아동부 친구 여러분, 모세는 왜 갑자기 하나님의 이름을 물었을까요? 당시에는 이름을 가진 의미가 아주 컸답니다. 이름 안에 그 사람의 신분, 성격, 능력 등이 나타나 있었기 때문이지요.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알리기 위해 하나님의 이름을 여쭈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고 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예요. 성경에서 많이 나오는 여호와의 뜻이 바로 스스로 있는 자이지요. 이것은 아주 놀라운 이름이에요. 이 세상 무엇도 스스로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에서 뿅 하고 생겨나지 않았어요. 부모님이 낳아주신 것이지요. 동물이나 곤충들도 어미로부터 탄생하고 여러 식물과 열매들도 작은 씨 안에서 자라났어요. 생명이 없는 물건, 건물 등은 당연히 사람의 손으로 만들어진 것들이죠. 이 모든 것의 처음 시작을 찾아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결국 우리는 이 세상을 처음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 하나님 외에 이 세상은 모든 것은 스스로 있게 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세상에서 유일하게 스스로 있는 분이세요. 이것은 저절로 생겨났다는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언제나 계셨어요. 누구에게나 시작과 끝이 있지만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는 끝도 없고 시작도 없어요. 우리는 시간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뛰어넘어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을 수 있어요. 스스로 계시는 분 여호와라는 이름을 세상에서 오직 한 분 하나님만 가질 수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가장 높고 빛나지요. 우리가 할 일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단 하나뿐인 이름, 스스로 계신 하나님만 온 세상 가운데서 높여지기를 바라며 하나님을 오로지 예배하는 우리 청아 친구들이 되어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에 유일하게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을 변함없이 찬양합니다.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야 할 사명을 부여받아 모세는 두려워하며 거절하려고 했지만 반드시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동부 친구들 또한 삶의 자리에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신앙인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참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치신 주기도문으로 다 같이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번 시간에는 청아 이야기로 광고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2021년도 청석교회 아동부의 표현은 다시 복음으로 회복하는 어린이입니다. 더욱더 복음으로 우리를 살리신 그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회복하고 또 예배까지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19로 1월 17일까지는 아동부 예배를 비대면 예배를 드리는데 원래는 오전 11시에 기존에 드렸었는데 영상 예배를 드릴 때 9시마다 전달해 드리는데 그 전날에 유튜브 영상 링크를 학부모님께 보내드리고 교사 선생님들에게 보내드리오니 링크를 못 받으신 아이가 있다면 각 반 선생님들을 통해서 받으시어 아이들이 영상 예배에 참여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에도 영상 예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